12월 3일 날 계엄 발표가 있을 때 소방청장 주재회의를 개최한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몇 시에 개최하셨죠?
지금 제가 자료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10시 30분경에 비상계엄을 발표되었고요. 제가 알기로는 소방청이 다른 어느 부서보다 빨리 국가장 대책회의를 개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청장께서 직접 주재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예. 국가장 대책회의에서 당시 행안부 장관이었던 이상민 장관으로부터 지시사항이 있었습니까?
전화를 제가 그 회의 중에 전화를 한번 받았습니다.
네. 예. 그 전화의 내용이 혹여나 주요 언론사 단전 단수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까?
예. 그 소방 활동에 대해서 특별한 사항이 있는가?
아니, 제가 묻는 거에 청장님 답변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
이상민 전 장관이 전화로 청장님께 의논했던 또는 통보했던 내용이 주요 언론사 단전 단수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까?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 부분에서.
아니, 청장님, 한 달 같이 난 건데 그게 기억이 안 난다. 언론사 단전 단수라는 그만큼 주요한 사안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실 일인가요? 다시 제가 여쭤볼게요, 청장님. 이상민 장관이 청장께 주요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하셨죠?
그 경찰에서 연락이 오면은
아니요. 제가 분명하게 다시 여쭐게요.
예.
저희도 내용을 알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청장님 지금 말씀하시는 게 위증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사법기관에 넘어가면 신분상의 여러 제약이 갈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습니다. 잘 생각하시고 있는 그대로 답변해 주시는 게 저는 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2월 3일 날 소방청장 주재 국가장 대책회의를 하실 때 중간에 이상민 장관으로부터 전화가 왔고, 그 장관 이상민 전 장관의 내용에는 단전 단수 지시, 주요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가 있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단선 단수 지시가 명확하게 있은 것은 아니고요. 그 경찰에서 협조 요청이 있으면은 협조해 주라 이렇게 예.
자, 그럼 제가 이렇게 물을게요. 경찰에서든 어디 기관에서든 주요 언론사에 대한 단전 단수를 할 때 소방청이 협조해라, 이런 지시 있었습니까?
약간 그런 뉘앙스였습니다.
그게 그거죠. 그런 뉘앙스라는 게 말이 됩니까, 청장님? 제가 추가로 또 여쭤보겠습니다. 청장님께서는 그런 지시를 제3자에게 이관한 적이 있죠? 다른 사람에게.
그날 회의 석상이었기 때문에 옆에 그 차장이 앉아 있었는데요.
네. 예.
같이 차장하고 간단하게 뭐 이야기하는 정도였습니다.
아니요, 차장이 아니라 제가 다시 또 묻겠습니다. 청장께서 서울소방재난본부장한테 이 지시 내용을 이첩하신 적 있죠?
제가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청장께서는 행안부 장관으로부터 주요 언론사 단전 단수 요구를 받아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래서 좀 전에 그 말씀드린 것 같이 차장하고 의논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특별하게 어떤 액션을 취한 것은 없습니다.
특별한 액션을 취한 게 아니라 이건 나중에 국정조사라든지 아니면 경찰 수사, 특검 수사를 통해서 드러날 일입니다.
예.
본의원이 확보한 제보에 따르면 청장께서 지시를 내렸다라는 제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청장이 그 내용을 다른 제3자에게 단 한마디도 한 적이 없습니까? 그 회의에서 또는 직원들에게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지시하지 않고 이야기한 적은 있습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옆자리에 차장이 앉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그 장관님이 전화 오신 내용을
자, 이상민 장관이 주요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가 떨어졌다라는 이야기를 차장에게 했다는 거죠.
단전단수 지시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아닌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상민 전 장관이 정확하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경찰청에
이제 기억이 되살아나는 것 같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그 특정 그 몇 가지 언론사에 대해서 경찰청 쪽에서 요청이 있으면은 협조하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몇 가지 언론사에 한겨레 신문 들어갑니까?
예, 아마 예.
답을 하세요. 들어가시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경향신문 들어갑니까?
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조선일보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죠?
기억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안 들어가죠.
예.
MBC 들어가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정확하게 이야기할게요. 한겨레, 경향, MBC, 소위 진보 매체라고 하는 언론사의 단전 단수를 이상민 장관이 지시했고 그 지시를 받은 소방청장이 차장에게 상의했다. 이게 맞습니까?
예, 옆자리에 앉아 있기 때문에 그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청장께서 이상민 장관의 주요 언론사 한겨레, 경향, MBC의 단전 단수 조치, 지금 청장께서는 그 자리에서 다른 하부 기관이나 다른 사람에게 지시한 적은 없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차후에 경찰 조사라든지 특검 조사 또는 국조위 국정조사 특위에서 밝혀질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시에 청장께서는 장관의 그런 불법적이고 위헌적 지시에 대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뭐 딱히 거기에 대해서 답변 드릴 수 없었던 부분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날 그 상당히 급박한 상태입니다만은 그 단전 단수가 소방의 의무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답변을 드릴 수도 없고 장관님도 명확하게 저한테 지시를 하신 게 아니고요.
자, 좋습니다. 그 장관, 이상민 장관이, 자,
경찰청에서 요청이 오면 협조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게 지시죠. 협조하라는 게 지시지. 그럼 공직생활 지금 하루 이틀 하십니까, 청장님? 전화 온 게 정확하게 몇 시쯤입니까? 제가 알기로는 소방청 국가장 대책회의가 10시 35분 그 언저리에 시작을 했던 걸로 아는데 이상민 장관 전화 온 게 몇 시쯤이었습니까?
10시, 전화 받은 시간이 10시 그때 그 자료를 보니까 10시 37분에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10시 37분. 그런 중차대한 일을 왜 국회에 보고조차 안 하셨습니까, 청장님? 오늘에서까지 한 달이 지나서까지 소방청은 아무런 보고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위법하고 부당한 지시라고 청장이 뭉갠 겁니까?
그 전화가 왔느냐에 대해서는 전화를 받았다라고 저희들 국회에 답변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 전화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있잖아요. 소위 말하는 진보 매체, 한겨레, 경향, MBC 등에 대해서 단전 단수 조치를 취하는 계엄군 또는 계엄군 산하에 있는 경찰의 조치에 대해서 소방청이 적극 협조하라. 이게 불법인 겁니다. 청장님.
아니요, 그렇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부분은 명확하게 제가 제만 알고 있었던 내용이고 제가 누구에게도 그것을 지시를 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청장님만 아셨는지는 그거는 수사 결과를 통해서 밝혀질 거고요. 내란에 대한 불법 부당한 지시를 받았다라면 그 내용들을 국회에 보고를 하셨어야죠. 최소한.